여기까지 와서 도둑질이라니. 처음에는 단순한 착각이라 생각했습니다. 계산 실수나 직원들의 실수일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상했습니다. 하나둘씩 사라지는 물건들, 관광객이 많은 지역이라 가게는 늘 붐볐고 지친 몸과 쌓여가는 불안감, 결국 그녀는 가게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그녀에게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남포동에서 작은 라멘집을 운영하는 에리라고 합니다. 원래 도쿄에서 태어나고 자랐지만 몇 년 전 우연히 부산을 여행했다가 이곳의 따뜻한 분위기와 활기찬 에너지에 반해 그냥 살아보기로 했어요. 처음엔 걱정도 많았습니다. 과연 일본인이 한국에서 성공적으로 장사를 할 수 있을지 걱정이 많았죠. 또한 한국 분들께 일본 라멘이 얼마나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을지 궁금했어요. 하지만 다행히도 많은 한국 분들이 제 라멘을 사랑해 주셨고 저도 점점 한국 생활에 적응하며 새로운 꿈을 꾸게 되었어요. 그런데 한국에서 가게를 운영하다 보면 가끔은 예상치 못한 일들이 벌어지기도 한답니다. 요즘 일본에서는 엔화 가치가 폭락하면서 외국인 관광객들이 몰려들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기준 일본 방문 외국인 관광객 삼백만 명 돌파했어요. 일본이 이제 무역보다 관광업에 의존하는 나라가 되어가고 있다는 거죠. 일본은 이제 관광업 없이는 경제를 유지하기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일본에서 라멘집을 운영하는 친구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일본에 있는 친구와 종종 가게 운영 이야기를 나누는데 요즘 관광객이 너무 많아 오히려 피곤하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일본 정부가 중국인 관광객을 대거 유치하려고 했는데 막상 기대했던 것만큼 경제 효과는 크지 않았다고 합니다. 게다가 중국인 손님들로 인해 일본 식당들이 몸살을 앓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줬어요. 줄 서기를 극도로 꺼리는 중국인들로 인해 매일같이 진땀을 빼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중국인 단체 관광객들은 줄을 서지 않고 무조건 단체로 몰려와 자리를 선점하는 모습이 자주 목격된다고 합니다. 가게 문이 열리자마자 경쟁적으로 몰려들어 좌석을 확보하고 심지어 일행이 다 도착하지 않았는데도 빈자리를 미리 잡아두는 경우도 많다고 하는데요. 덕분에 정작 차례를 기다리던 손님들은 눈앞에서 자리가 모두 사라지는 황당한 상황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친구는 줄 서기 안내문을 부착하고 대기 순서를 지켜줄 것을 요청했지만 여전히 빨리 앉아야 한다는 심리 때문인지 순서를 무시한 자리 선점 경쟁은 좀처럼 사라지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게 안에 전시된 소품이 하나둘 사라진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어느 날은 일본의 라멘집에서 황당한 사건이 발생했대요. 친구 체리는 오래된 수집품을 소중히 전시해 두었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소품이 하나씩 사라지기 시작했답니다. 처음에는 손님들이 실수로 건드리다 떨어뜨렸거나 어딘가에 잘못 보관된 줄 알았지만 사라진 소품들은 시간이 지나도 다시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사건의 실마리는 한 한국인 손님의 브이로그 영상에서 밝혀졌습니다. 우연히 촬영된 가게 내부 영상을 돌려보던 친구는 한 관광객이 전시된 소품을 재빠르게 손에 쥔 채 가게를 나서는 모습을 포착하게 된 것이죠. 놀랍게도 이 관광객은 중국인 단체 관광객 중 한 명이었습니다. 즉시 경찰에 신고한 결과 범인은 신속히 찾아졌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그 관광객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어렵게 구한 아이템이라 소개하며 뿌듯한 표정으로 인증 사진까지 당당하게 올려둔 것이었습니다. 결국 이 에스엔에스 게시글이 결정적인 단서가 되어 경찰 신고 후 빠르게 범인을 특정할 수 있었는데요. 조사를 거친 후 해당 중국 관광객은 손해배상을 통해 소품을 돌려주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친구는 씨씨티비를 곳곳에 설치하고 가게 출입문에는 씨씨티비 녹화 중이라는 안내문을 붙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 소품 절도 사건은 더 이상 발생하지 않았다고 해요. 또 친구가 하는 말이 뭐냐면 한국 손님들이 일본 손님들보다 훨씬 좋대요. 이유를 듣고 보니까 이해가 되더라고요. 일단 일본 손님들은 줄 서는 걸 진짜 싫어하죠. 가게 앞에 줄이 길면 그냥 포기하고 가버리는 경우가 많아서 손님이 많아도 매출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손해를 본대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줄 서는 것도 익숙하고 기다리는 것도 별로 신경 안 쓰니까 웨이팅이 있어도 그냥 조용히 기다렸다가 먹고 간다고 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일본 손님들은 그냥 먹고 나서 그대로 두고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한국 손님들은 그릇을 정리하고 심지어 테이블도 닦아놓고 간다니까 식당 하는 입장에서는 이게 얼마나 고마운지 모른다고 했어요. 또 일본 손님들은 가게 오면 조용히 밥만 먹고 가는 경우가 많은데 한국 손님들은 사진 찍고 맛있다는 엔에스엔에 후기 남겨주니까 식당 입장에서는 훨씬 뿌듯하다는 거였죠.
그러면서 친구는 저에게 한국에서 장사해서 좋겠다며 한국에 오고 싶다고 했죠. 친구 말을 듣고 보니까 진짜 이해가 되었어요. 한국인들이 빨리빨리 문화가 있다고 하지만 오히려 외국 가서도 예의 바르고 매너 좋은 손님이라는 거는 인정할 수 있었죠. 이런 이야기 들으니 한국에서 장사하는 제가 더 자랑스럽게 느껴졌어요. 그러고 보니 부산에서 라멘집을 운영하며 정말 많은 손님들과 다양한 경험을 했습니다. 대부분의 한국 손님들은 따뜻하고 예의가 바르고 친절했어요. 덕분에 한국에서 큰일 없이 사 년 동안 일을 할 수 있었지요. 가끔은 저를 당황하게 만드는 손님들도 있었어요. 한국에서는 국밥집이나 찌개집에서는 반찬이 무제한 제공되잖아요. 그런데 일본식 라멘집은 반찬이 소량 제공되죠. 어느 날 한 손님이 반찬 추가 여부를 문의하며 무료 제공을 기대했어요. 이에 저는 일본식 라멘집의 운영 방침에 따라 기본 반찬만 제공된다고 안내했죠. 그러나 손님은 라멘 가격이 높은데도 불구하고 반찬 추가 요금이 발생하는 점에 아쉬움을 나타냈어요. 이후로는 한국 손님들도 이해해 주시고 오히려 일본 라멘 문화를 존중해 주시는 분들도 많았어요. 어느 날 두 명의 대학생 손님이 들어와 어설픈 일본어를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귀엽다고 생각했지만 점점 저를 일본 문화체험관 직원처럼 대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냥 편하게 한국어로 주문하세요라고 말하자 그제야 두 손님은 얼굴을 붉히며 멋쩍게 웃으며 조용히 한국어로 주문했답니다. 일본에서 라멘집을 운영하며 지쳐있던 체리가 잠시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한국 부산을 찾았습니다. 체리는 오래전부터 한국에서 정착한 저의 생활이 궁금했었고 이번 기회에 어떻게 한국에서 가게를 운영하며 지내고 있는지 직접 보고 싶다고 했어요. 저는 체리를 부산의 작은 전통 음식점으로 데려가 한국의 대표적인 향토 음식인 고기국수와 수육, 갈치속젓을 소개했는데요. 체리는 일본의 돈코츠 라멘과 비교하며 고기국수의 담백한 국물과 갈치속젓의 독특한 감칠맛에 감탄했습니다. 수육과 갈치속젓의 조합에 깊은 맛이 완벽하다며 좋아했어요. 부산에서의 첫 식사는 체리에게 한국 음식의 매력을 한껏 느끼게 해준 순간이었습니다. 다음 날 체리는 여행객들과 교류할 수 있는 부산의 한 게스트하우스로 이동했습니다. 이곳에서는 여행자들이 함께 모여 삼겹살을 구워 먹는 작은 파티가 열렸는데요. 여기서 체리는 한국인 태산 씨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부산과 제주도를 자주 여행하며 한국의 숨겨진 명소를 알고 있던 태산 씨는 체리에게 부산의 아름다운 장소들을 소개해주기로 했습니다. 체리는 망설임 없이 제안을 받아들이며 부산 여행이 시작되었습니다.
태산 씨는 체리가 가보고 싶어 했던 장소들을 하나하나 안내하며 세심한 배려를 보였는데요. 바람이 차갑다며 태산 씨는 체리의 어깨에 자신의 겉옷을 살며시 걸쳐주며 한국 특유의 다정한 매너를 보여주었습니다. 한국 남성들이 일본 남성들보다 더 적극적이고 따뜻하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었지만 실제로 체험해보니 체리는 이 새로운 문화가 신선하게 다가왔다고 했어요. 우리는 바닷가에서 조용히 풍경을 감상하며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부산에서의 시간이 더욱 특별했던 이유는 또 있었습니다. 체리는 얼마 전 일본에서 자신의 라멘집을 방문했던 한국인 브이로그와 다시 만나기로 했던 것입니다. 당시 일본에서 브이로그 촬영을 하며 라멘을 맛보았던 이 한국 남성은 체리 씨의 가게를 영상으로 소개하면서 좋은 인연을 맺게 되었는데요. 마침 그 역시 부산을 여행 중이었고 에스엔에스를 통해 연락을 주고받으며 다시 만날 약속을 하게 되었습니다. 체리는 일본에서의 손님을 부산에서 다시 만나게 된 것이 신기했다며 놀라워했어요. 부산에서 보낸 며칠간의 시간은 체리 씨에게 단순한 여행 이상의 의미를 남겼습니다. 일본에서 지쳐있던 그녀에게 부산의 따뜻한 사람들과 맛있는 음식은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주었고 태산 씨와의 만남은 한국에서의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또한 일본에서의 인연을 다시 부산에서 이어가게 되면서 체리는 한국과의 깊은 인연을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며칠을 여행한 체리는 가게 일을 돕겠다며 서빙을 시작했어요. 체리의 밝고 따뜻한 성격으로 손님들에게 자연스럽게 다가갔습니다. 체리의 세심한 배려와 따뜻한 말 한마디에 손님들은 감동을 받았고 어느새 가게에는 단골 손님들이 하나둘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한국 손님들과의 대화를 통해 한국에서 라멘집을 운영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무뚝뚝한 성격인 저는 체리로 인해 한 가지를 배우게 되었죠. 어느 날 체리는 가게를 운영하는 저의 모습을 보며 깜짝 놀랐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단골 손님들에게 음료를 서비스하는 문화 때문이었습니다. 일본에서는 단골 손님이라도 추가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일이 거의 없었지만 한국에서는 단골 손님에게 작은 서비스라도 제공하며 더 좋은 관계를 만들어가는 문화가 자리 잡고 있잖아요. 이 모습을 본 체리는 정말 좋은 방법이라며 손님들과 친밀한 관계를 만드는데 도움이 될 것 같다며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한 달 동안 부산에서의 시간을 마치고 일본으로 돌아간 체리는 한국에서 배운 작은 배려를 자신의 라멘집에서도 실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자주 오시는 손님들께 작은 서비스라도 해드리면 더 친밀한 관계를 맺을 수 있다고 말했어요.
그렇게 체리네 가게는 일본에서 단골 손님들에게 음료를 제공하기 시작했는데요. 이 작은 변화는 손님들에게 예상치 못한 감동을 주었습니다. 단골 손님들이 늘어나면서 체리의 정성에 감동했고 가게를 더 자주 찾기 시작했답니다. 부산에서 경험한 따뜻한 서비스 문화는 체리에게 중요한 가르침을 주었다고 했어요. 음식만이 아니라 손님들과의 관계도 중요하다는 것과 그리고 작은 배려가 손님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다는 것을요. 이제 체리는 일본에서도 한국에서 배운 따뜻한 환대를 실천하며 손님들에게 더 좋은 경험을 제공하고 있답니다. 저 또한 친구와 많은 것을 공유하며 저의 가게도 단골이 많아지고 있어요. 아마 저의 상냥한 태도 때문이겠죠. 체리는 부산에서 만난 한국 여행객 태산 씨와 처음에는 가벼운 안부를 주고받는 정도였지만 점점 서로에 대한 관심이 깊어졌고 태산 씨의 따뜻한 성격과 적극적인 표현에 체리는 한국 남성들의 특별한 매력을 느꼈다고 합니다. 일본 남자들은 표현이 조심스러운 편인데 태산 씨는 먼저 연락도 자주 해주고 사소한 것까지 세심하게 신경 써준다며 설렌다고 했어요. 체리의 일본 라멘집은 놀랍게도 매출이 점점 증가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단골 손님 서비스를 도입하면서 손님들의 만족도가 높아졌고 그 결과 더 많은 손님들이 찾아온다고 해요. 예전에는 손님을 대하는 게 스트레스였는데 이제는 여유가 생기면서 손님들과 더 편하게 소통할 수 있다고 말이에요. 특히 한국에서 배운 단골 손님에게 음료 서비스 방식이 생각보다 큰 효과를 발휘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작은 변화였지만 손님들이 이를 특별한 배려로 느끼면서 가게에 대한 충성도가 높아졌다는 것인데요. 손님이 많아지는 건 기쁜 일이지만 그보다 더 좋은 건 손님들과의 관계가 더 좋아졌다는 점이에요. 체리는 손님을 대하는 태도에 여유가 생기면서 가게 운영이 더욱 즐거워졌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일본에서의 가게 운영도 한국에서 배운 방식으로 점점 더 안정적으로 자리 잡으며 일과 사랑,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의 사연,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작은 서비스 하나가 손님들에게 큰 감동을 줄 수 있다는 사실과 한국에서 배운 문화가 일본에서도 실천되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한 경험을 전하고 있습니다. 저는 에리 씨가 단순히 라멘을 파는 것이 아니라 라멘을 통해 두 나라의 문화를 잇는 다리가 되어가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어요. 여러분의 공감과 응원이 담긴 좋아요와 댓글 기다릴게요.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사연 있는 언니였습니다.